목능. 목릉은 조선 십사 대 선조와 정비 의인왕후, 계비 인목왕후의 능이다. 하나의 정자각을 기준으로 세 개의 언덕에 능침을 조성한 동원 이각릉 형식이다. 홍살문에서 정자각을 바라볼 때 왼쪽이 선조, 가운데가 의인왕후, 오른쪽이 인목왕후의 능이다. 선조의 능은 병풍석이 있는 반면 두 왕비의 능은 병풍석을 생략하였다. 정자각은 원래 의인왕후의 능 앞에 있었는데 천육백삼십 년 선조의 능이 천장될 때 의인왕후 능 앞의 정자각을 없앴다. 목릉의 정자각은 조선왕릉 정자각 중 유일하게 다포 형식으로 지어진 귀한 건축물로서 보물로 지정되었다. 선조는 중종의 아들인 덕흥대원군의 아들로 천오백오십이 년에 태어났다. 명종이 순회세자를 잃고 승하하자 인순왕후의 명으로 명종의 양자가 되어 임금이 되었다. 선조는 이황, 이이 등의 인재를 등용하여 유학을 장려하는 한편 조광조 등을 명예회복하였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이래 칠 년 동안 전쟁을 치르며 거듭된 흉년과 정치의 불안정으로 큰 업적을 남기지 못하고 천육백팔 년 경운궁 서거당에서 오십칠 세로 세상을 떠났다. 의인왕후는 온화하고 자애로운 성품이었으나 슬하에 자식이 없었다. 공빈 김씨의 소생인 광해군을 총애하여 왕세자의 자리에 오를 수 있도록 도왔으며 이후 경운궁에서 사십육 세로 세상을 떠났다. 인목왕후는 천육백이 년에 선조의 두 번째 왕비로 책봉되어 영창대군을 낳았다. 광해군 즉위 후 왕대비가 되었으나 아들 영창대군이 역모에 연루되어 처형당하고 본인은 경운궁에 유폐되었다는 사실이 계축일기에 기록되어 있다. 인목왕후는 인조반정이 성공하자 다시 대왕대비의 지위에 올랐다가 인경궁에서 사십팔 세로 세상을 떠났다.